별별 공감입니다. 수박 껍질에 겉껍질이 잘 벗겨진 수박 껍질을 채 썰어서 소금 2스푼을 넣고 수박 껍질을 잘 버무려 주세요. 15분 정도 타이머 맞춰 놓고요. 물로 두세 번 정도 헹궈주세요. 양손으로 꽉 물기를 짜주시면 고춧가루 3스푼, 설탕 3스푼, 고추장 크게 2스푼, 매실액 3스푼, 참치액젓이나 멸치액젓 2스푼, 참기름 2스푼, 다진 마늘 크게 1스푼, 채 썬 파 조금 싱거우시면 참치액젓이나 멸치액젓 추가로. 수박김치를 만들고 있는 이 하얀 부분이 시트룰린과 섬유질, 비타민 B군이 풍부하게 들어있다고 해요. 수박김치 한 번 먹으면 정말 중독되는 맛이에요. 식감이 굉장히 꼬들꼬들하고 수박의 그 특유한 시원한 맛이 있어서 수박김치 여름에 먹기에 정말 좋습니다.